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학부장 권세경입니다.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한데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많이 아쉽습니다. 먼저 취업률 전국 1위인 207개 4년제 전체 대학 중에서 전국 1위인 경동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유아교육과는 여러분들이 무사히 자격증을 취득하고 취업을 할 때까지 많은 지도 교수님들이 잘 지도하고 안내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교수님들이 유아교육과 교수님들이고 우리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만나서 밀착된 상담을 통해서 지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또 우수한 실습실에서 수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다 신설된 것이라서 깨끗하고 또 훌륭하게 되어 있습니다. 빨리 와서 수업 받기를 기대합니다. 자, 우리 유아교육과는 우수한 교수님들과 또 우수한 선배진들이 여러분들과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의 기대와 포부와 진로를 지원할 것입니다. 좋은 교사가 돼서 미래의 꿈나무를 가꾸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보도록 할까요? 감사합니다.